하는데 더 이상의 일자리가 뭐 어느 만큼을 더 창출을 해야 될지 그 정말 하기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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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뭐 행복해야 된다 뭐 이런 개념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 그렇게 정말 일자리를 지금 사라져가는 일자리가 오히려 많지 새로 만들어지는 일자리는 적고 또 아까 그 사 차 혁명이다 뭐 이런 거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사람의 손이 안 가는 일이 점점 많아지는데 어떻게 일자리를 자꾸 일자리를 만들어줘야 된다 그러고 일자리를 찾아야 된다 그러고 이거는 정말 대책 없는 말인 것 같아서 그게 하나가 되게 궁금한데 그러니까 수업 초기에는 제가 그게 궁금했어요. 그런데 아까 아, 그 먹거리 문제에서 우리 자급자족하면 꼭 도시에서 살아야 되고 꼭 도시에서 이게 아이티 쪽에서 일을 많이 젊은 친구들이 해야 되나 이런 개념이고요. 그게 이제 좀 거꾸로 이제 젊은 층들한테 물어보고 싶고 그래서 어, 지금 또 지, 지, 지역이 지금 뭐 소멸되고 그러니까 사라져 간다고 하는데 지역이 사라지는 게 아니고 그 지역의 인구수가 감소가 되고 그 지역 경제가 활성화가 안 되는 거라고 저는 봐지거든요. 그러면 이런 도심에서 일할 게 없어라고
음.
있는 것보다 그다음에 제가 요즘 아주 귀에 거슬리는 그 광고 멘트가 하나 있는데 그 뭐 알바 뭐 이런 곳에서 광고 멘트가 하나 났는데 어 우리 일자리에서 너를 만난 건 행운이고 너로 인해서 복잡한 일이 생기는 게 아니라 너무 우리 가게가 잘 되고 있어 이러면서 뒤에 한마디 붙여요.
<laughs> 예, 그런 광고 있죠. 예,
우리 가게에 뼈를 묻어줘.
묻어줘. 예, 그렇죠.
어, 이 멘트가 너무 막 거슬리는 거예요. 그럼 이 청년들에게 알바를 하면서 너의 평생을 보내달라? 뭐 이런 개념인가? 그래서 그, 막 그, 그 알바 뭐에다 전화하고 싶었었어요.
아, 예, 예.
이게 젊은이들에게 꿈이냐? 어, 젊은이들이 그 본인의 기업적으로서는 필요한 그 카피라이터일지는 <laughs> 모르겠는데, 아, 그런 문구가 굉장히 어, 마음에 거슬리는데, 역으로 말하면 청년들이 알바에 너무 익숙하지 않냐.
음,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성공적인 사례라고는 말은 할 수는 없겠으나 작은 아들을 지역으로 내보냈어요.
어,
그러니까 저쪽 평택이라는 곳에 가서 굳이 서울이 아니어도 된다. 좀 자유롭고 어, 보다 일할 수 있는 여건이 좀 더 편안한 곳에서 일하라. 그래서 사실은 그쪽으로 가라고 했거든요. 근데 대다수는 보다 좋은 곳이나 또 편리한 문화 쪽에서 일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청년들의 어, 그 것을 우리가 자급자족하는 쪽으로 어, 농촌의 어떤 그런 좋은 좀 더 더 개발되게 돼야겠죠.
음,
어머니 아버지 세대처럼 농사는 어렵고 힘들고 뭐 이런 거야가 아니라 지금 그렇게 정말 발전하는 기술력과 그런 스마트한 이런 것을 가지고 수입하는 것만을 하지 않아도 우리 일자리 엄청나게 늘어날 것 같아요.
음, 아하,
그래서 먹거리 자체를 스스로 자급자족 해가면서 그렇게 지금 그렇게 좋지 않은 유전자적인 어떤 변형이 올 수 있는 그런 먹거리가 아니라 요즘 청년들이 귀촌해가지고 엄청나게 그런 그 실제 좋은 사례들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아하, 아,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일자리란 꼭 취업해서 기업에 들어가는 것이 일자리인지 아니면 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할 수 있는 일자리도 충분한 일자리 아닐까.
예,
근데 그렇게 일자리를 했을 때 소득이 창출돼야 되니 그것이 이제 우리가 수입하거나 이런 거를 그 안전한 먹거리로 변화하면서 하면서 뭐 좀 아기도 그 자연에서 이렇게 키워가면 이렇게 출산율에도 <laughs> 문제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후반부에 이제 선생님 말씀하시는 거 보면 아, 그런 쪽으로도 해법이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아, 예, 예.
그래서 실제 이제 이렇게 포럼이나 이런 거 했을 때 일자리를 좋은 일자리를 늘려줘야 된다, 청년에게 기회를 줘야 된다라고 하는 이게 어, 어느 만큼의 확신성을 갖고 하시는 건지 하고, 또 제가 한 주에 한 백오십 명 정도의 중장년을 이렇게 꼬박 한 번씩 만나는데 그때 제가 말하거든요. 건강해야 되고, 왜 건강해야 되냐면 <laughs> 젊은 친구들 위해서 건강해야 된다. 어, 그 친구들이 결혼할 수 있게끔 어, 중장년이 일을 해서 후원할 수 있는 기회, 그 후원을 좀 많이 해주자.
<laughs>
왜냐하면 일자리를 거의 중장년이 차지하고 있다고 하면 그렇게 해서 좀 이렇게 다시 돌려주고 할 수 있는 걸 좀 만들어보자 하는 것도 하나의 일환으로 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일자리, 좋은 일자리 많이 있을까요? <laughs> 예, 궁금합니다.
<laughs> 예, 우리 서, 어, 서건자 선생님 말씀드리니까 일타삼피라는 생각이 듭니다. 말하자면 아까 우리 김동일 선생님이 얘기하셨던 어, 말하자면 어, 노, 어, 그, 그런데 약간 불안해지는 건 어, 어느 면에서는 지방에, 지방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찾자, 소멸하는 지방에서 도리어 위, 어, 찾자 이랬는데 어, 그런 점에서 혹시나 우리 김동일 선생님처럼 또 청년과 노년들이 다 지방에서 충돌하지 않을까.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런 부분이 있으면 또 오로지 선생님이 얘기했던 탈지엠오 농법 이런 부분도 얘기가 되면서 좋은 일자리, 그러면서도 여전히 현, 어, 그, 어, 그 정책들에 가지고 있는 이런, 어, 그 상상력 부족에 대해서 그런 대안을 얘기한 것 같습니다. 우리 백종욱 선생님.
예, 일자리, 아, 일자리도 그렇고, 예, 저출산 문제, 또 애를 안 낳는 문제는 당사자 입장에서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돈이 없어서 애를 안 낳는다면은 국가에서 어떻게 돈을 지원할 수 있고 얼만큼의 돈을 지원을 계속적으로 할 수 있느냐, 그 경제적인 통찰이 있어야 하고요.
어, 또 가치적인 측면에서 애를 안 낳는다면은 예를 들면은 성경을 믿었는데 그 집안 식구가 원수다. 그리고 어, 평화를 이루는 길이 행복의 길이다 하고는 또 나는 평화를 주려 온 것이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는 이렇게 상반된 그렇게 저 말에 젊은이들이 혼란을 겪는다 생각해요. 그리고 우리는 그 조선시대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어, 어떤 남한테 이렇게 굴복하고 이제 어떻게 이제 아부하고 사대주의 젖은 사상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그래서 지엠오 같은 걸 말을 못하는 겁니다. <laughs> 나도 지엠오가 그 해롭고 일본은 일체 안 먹는다는 알고 있거든요. 일 차 사람은 안 먹어요. 이 차적으로 동물 미국나 먹는데 오늘 식당에 내려가서 두부를 내가 먹었습니다. 난 집에서는 얘 두, 얘 두부를 국산 두부 하면 안 먹습니다. 그 지엠오 얼마나 해로운지 내가 그 실험 결과를 충분히 그 대학교에서도 연구를 하고 내가 보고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저 무슨 일을 하든지 정말 정신적으로 그 어떤 자기 중심을 가지고 또 타인을 배려하고 이런 저 정신적인 수준이 높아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저 말은 번드리하게 뭐 이렇게 저 잘해도 실제로 그 사람 행위를 보면은 그 저 국회 토론도 내가 오백 회 가지만은 상대방을 존중할 줄 몰라요. 자기도 한 시간, 두 시간 뭐 시간 어기가면서 계속 하면서 마이크 잡은 사람은 이 분 내로 끝내세요, 일 분 내로 끝내세요 하거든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게 계속입니다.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해줘도 계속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또 엉터리 정책이 나, 나온다. 예를 들어 미세먼지 아까 말씀하셨는데 미세먼지는 저 실내 공기청정기 하면 간단히 해결됩니다. 그걸 국회 토론에서 충분히 내가 이야기해 줬어요. 중국 예를 들면서도 그래도 자기들이 주장한 기존의 정책을 만약에 후퇴를 하면은 실패를 인정하면 내가 이 자리에 쫓겨난다 그러면 내가 손해다는 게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저 우리 권력 구조가 그 국회의원이 법률을 만드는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선거제도를 바꿔가지고 정말로 우리가 투표를 자주 해야 돼. 이 년마다 투표해야 그 사람들 우리 말을 듣습니다. 안 그러면 절대 안 듣습니다. 그러니까 구조적으로도 잘못됐고 특히 우리 사회가 지금 굉장히 어려워진 주요한 원인은 지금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앞서가는 그룹은 저, 저 중소기업 사장, 그다음에 관료, 세 번째는 군인과 국회의원, 네 번째가 대학 교수, 다섯 번째가 시민사회하고 연대 참여인데 지금 권력이 거꾸로 돼 있어요. 국회 가보면은 참여연대가 뭐, 뭐 연동형 비례제 이야기하면 이거 뭐 무상 일사 통과합니다. 근데 연동형 비례제 그거는 덴마크 의원들처럼 자전거 의원, 자전거를 타고 등원하고 특권과 특, 특별 대우가 없어야 가능한 거지. 이렇게 횡포가 심한데 그 국민은 직접 투표하지 않고 간접 투표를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종합적으로 고찰해야 되지 어떤 한 부분에 또 뭐 이렇게 내가 어떻게 주장한다 뭐 이렇게 해서 될 문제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참 오늘 열 시간이라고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고 이만큼 정도 이야기한 것도 참 우리가 좀 나이와 그 조진 선생님처럼 <laughs> 아직 그 혼란, 혼란 속에도 있는데 그래서 뭐 이런 이야기 자주 자주 하고 또 자주 같이 고민하고 좀 허심탄회하게 종교의 늪을 이제 통과하지 못하면은 지혜의 바다를 못 갑니다. 하늘께서 이십, 이천일 년부터 모든 종교의 기운을 다 끊어버리고 그날 다 뺏어버렸어요. 왜냐하면 인류가 이제는 멸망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늘의 가치를 알아야 되는데 하늘의 가치를 무시하고 기독교를 내세우고 뭘 내세우고 해서 교황이 오면 뭐 만사 될 것처럼 하다가 엉터리 이게 전부 다 인간이 지 맘대로 하려는 오만이고 이제 불손이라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정말 철저히 받들고 믿는 입장인데, 어, 정말 옳게 믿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 그 여, 아, 우리 여러 가지로 강평을 해주셨고요. 어, 이제 오로지 선생님 얘기 좀 더 오늘 오로지 선생님 굉장히 오늘 아주 boom up입니다. <laughs> 예, 아주 좋은 그런 거고요. 어, 나머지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로 이제 강평을 해주셨습니다. 어, 그럼 우리 상 선생님. <laughs>
네. 네, 저는 다큐멘터리 제작한 상윤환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예, 저희 어머니께서 언젠가 이런 말씀하셨어요. 왜 학교에서는 역경을 극복하는 방법이라는 과목이 없냐. 예. 그래서 오늘 같은 이런 분위기가 아마 그런 과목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좋고, 그다음에 저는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 사십 대 중반에 아기를 낳아서 지금 다섯 살 아들이 하나 있는데, 요즘은 뭐 일을 카톡방에서 많이 하죠. 회의를 하루에도 여, 여섯 시간, 일곱 시간씩 하는데, 제가 이제 하루는 플로우를 잘 타서 쭉 이렇게 일을 많이 해놓으면 그 인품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인데도 이런 답변이 달립니다. 애는 누가 키우나? 크크크.
음, 음, 음.
그러면 저는 어, 굉장히 난감하거든요. 그러니까 일을 열심히 할수록 친가족은 가만히 있는데 사회에서 동업자들이 걱정의 눈으로 바라봐주는 그 이중적인 생활을 계속해야 되는 그 pressure가 굉장한 정신분열과 감성분열을 낳고 있어서 상당한 부담으로 다가오고, 여전히 엄마 개인의 문제로 네 애와 내 애가 경쟁하는 그런 구도와 인식으로 몰고 가는, 개인, 개인의 문제라고 한다는 건 벌써 네 집 애와 내 집 애라는 구도가 생겨버린 거기 때문에 거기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아까 이제 그 오 선생님께서 불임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 좀 보탤 만한 레퍼런스는, 지하수 전공하는 박사님이 계세요.
아, 아, 음, 음, 음.
근데 그분이 정수기에도 문제가 있다고 그러셨어요.
음, 음,
그 정수기가 불임과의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그 정수기 산업과 수도 마피아들의 그 행각에 대해서 사실 까고 싶었는데, 그래서 다큐멘터리 팀하고 그 추적하는 팀하고 매칭했는데 까서의 그 문제가 또 너무 큰 거예요.
어, 음,
그걸로 인해서 직업을 잃거나 위치를 잃을 사람들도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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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제 알고도 제작을 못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불임과 정수기의 문제, 이것도 그분이 지하수 전공자로서 말씀해 주셨던 그것도 좀 생각이 났고, 그 다음에 한 가지는 아까 이제 김동일 선생님께서 그 교육을 어르신들 활용해서 하면 좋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연령대를 제가 잠깐 놓친 것 같은데, 살짝 이제 좀 섬세한 부분이긴 하지만 그 몇 년 전에는 초등학교 운동장을 지역 주민에게 개방을 했습니다. 보육을 맡긴 건 아니었지만, 그런데 거기서 어, 연령대와 상관없이 사실은 어, 성추행이 발생을 빈번히 하다 보니까 그 제도를 폐지를 했습니다.
음, 음,
근데 그 업, 교육업계에서는 그 쉬쉬한 거죠. 진짜 원인이 뭔지 모른 채 지역 주민들은 맨날 조깅하러 갔다가 어느 날은 문을 폐쇄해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교육계에 계시던 분들 교육계로 옮길 때 섬세한 어레인지가 필요하고, 뭐든지 정책적인 거에서 작은 것이 큰 사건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우리가 주의 깊게 생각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예, 감사합니다. 우리 문영진 선생님. 예.
여기 와가지고 그 가장 인상적인 건요. 저출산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이라는 게 실은 아주 신문에서 난 얻는 지식밖에 없는데 여기 와가지고 세 분 교수님한테 더 구체적인 여러 다양한 계층의 데이터, 그다음에 어떤 안, 제가 전혀 조금 잘 신문에서는 그런 이야기 잘 못 들었는데 근본적인 게 어떻게 보면 저출산의 원인 중에 하나가 성평등의 문제라든가, 그다음에 더 오늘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그 말이 충격적이었는데요. 젊은 친구들이 가족이 부담된다라는 얘기를 좀 들어서 제 질문은 뭐 딴 분 선생님들이 많은 말씀하셨고 또 이야기할 기회가 있겠지만 홍 박사님한테, 아니 저희가 저는 이제 은퇴해가지고 육십 대 중반인데요.
음.
삼십 년 된, 아 저는 이제 딸만 둘이고 첫애가 삼십 살인데 지난주 일요일에 결혼했어요.
어, 오, 축하합니다.
예. 근데 걔가 저한테 굉장히 충격적인 얘기를 좀 하고 갔어요. 그 말 듣고 굉장히 저희 집사람이랑 저는 충격을 받았는데, 결혼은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결혼을 하지만 애는 안 낳을 거다. 엄마 아빠 기대하지 말라.
어,
라고 딱 그래서 어, 굉장히 그 말이, 아니 둘 다 결혼해줘서 전부 충격도 여러 가지, 갑작스레 얘가 결혼을 하는 바람에 저도 여러 가지로 충격을 받았는데, 자식을 안 낳는다라는 거가 우리는 당연히 그 이해를 못했는데, 그러면서 저한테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어,
내가 내 딸한테 어떤 그 가족의 모습을 보였기에 내 딸은 가정을 제 시각에서 봤을 때는 아이를 안 낳는다라 그럴까. 나한테 뭔가 내가 보여준 삶 자체가 굉장히 무너지는 그런 기분을 들었어요. 우리 세대가 아, 육십 대 한 중반 들어가지고 삼십 년 지나가지고 우리 자식 세대들한테 가족이 부담되는 걸 보였다라는 거가 우리 스스로 우리 동년배에 있는 사람들이 나름대로 먹고 사느라고 바쁘게 살긴 살았는데 그런 거를 굉장히 간과해서 우리 자식들은 뭔가 우리, 우리를 봤더니 우리가 본 가족 그거를 싫어하는구나.
음, 음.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나온 그 모든 거가 뭐 우리가 성차별적인 것도 얘기했을 거고 뭐 직장에서도 밤낮 야근을 시켰고 저도 야근을 했고 또 야근 당연한 거라고 알았고 저도 제 부하 직원들한테 이런 모든 거가 결국 지금 와서 나온 결과물이 이런 것 같아서 오늘 뭐 개인적인 어, 소회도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 어, 저한테는 굉장히 이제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일종의 참회.
예.
<laughs> 예, 우리 이정의 선생님. 예. 은지 선생님, 이종희 선생님 하시죠. 예, 예.
예, 저도 뭐 우선 감사하고요. 뭐 거의 다 질문하는 거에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뭐 굳이 안 해도 되는데 그냥 한다면, 그냥 제가 지금까지 생각했을 때 아이 요즘 젊은 친구들이 저출산의 가장 큰 이유는 정말 뭐 경제적인 이유겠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오늘 성평등으로 풀어주시는 거 듣고는 굉장히 좀 신선하긴 했어요. 그러면서 과연 성평등 문제가 이 경제적 문제보다 뭐 능가하고 뭐 그다음 뭐 부차적이고 이런 문제가 아니고 이렇게 이슈화될 만큼 젊은 친구들한테 큰 문제의 요소인가 하는 게 조금 놀라웠고요.
음, 음.
왜냐하면 이제 저희 집을 보면 저희 이제 아들이 결혼을 해서 지금 아기를 낳아서 키우고 있는데 정말 저희가 살 때하고는 <laughs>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잘하거든요. 어, 토요일이 되면 의뢰의 애는 지가 볼 거로 생각을 하고 일요일 날도 네네 우리 아들이 예 그리고 일요일 날도 보니까 주변 친구들이 애들 친구들이 많아요.
남편이, 그러니까 아들이, 예, 아들이, 아, 예.
그 이제 판교에서 다 비슷비슷하게 주변에서 사는데 그러면 아들들 그러니까 아빠들끼리 애를 데리고 나와갖고 엄마는 좀 노는 시간을 주는 거예요.
어허.
그리고 가끔은 지가 애를 데리고 혼자 이제 저희 집에 놀러 오고 이래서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저희는 뭐 관계가 보편적인 요즘 아이들보다는 굉장히 가깝습니다. 가깝게 잘 지내는데 이렇게 자주 가면 며느리는 앉아서 저하고 얘기를 하고 아들이 뭐 차부터 타는 것부터 다 이런 거를 하거든요. 근데 지들이 아주 자연스러우니까 처음엔 좀 제가 어색했지만 제 기준으로. 그런데 지금은 저도 자연스럽게 봐요. 그래서 그리고 오히려 아들이 움직여주고 며느리가 그냥 앉아서 얘기하는 게 사실 더 편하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아, 그러면서 이렇게 많이 달라졌고 제가 주변을 봐도 요즘에 그 아들들은 예전에 그 부인한테 하는 것보다 많이 잘하는 것 같은데 이 통계적인 숫자가 그 왜 외벌이가 뭐 여섯 시간 십오 분에 아직도 사십오 분이라고 이게 나온다니 이게 진짜 보편적인 평균치인지 그럼 저희 아이가 정말 잘하는 거네요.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며느리한테 물으면 뭐 물론 뭐 오십 오십이라는 얘기는 분명히 안 할 거예요. 안 할 건데 아, 그리고 제가 또 놀라웠던 거는 저희는 그냥 아주 아주 보수적인 집안의 분위기로 그냥 이렇게 지내왔기 때문에 당연히 아이는 둘을 낳을 줄 알았어요.
어, 어.
얘가 이제 맏이의 또 아들이고 이래서. 그런데 이 아이도 하나 낳더니 더 낳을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그게 사실은 굉장히 지금도 놀랍고 어떻게 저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했는데 그 아이는 어, 어, 왜, 왜 하나, 어, 그러니까 둘째를 왜 빨리 안 가져?
아, 아,
이렇게 물어봤더니 엄마, 그러면 자기 와이프를 얘기를 하면서 걔는 애만 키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굳이 경제적인 얘기만은 아닌 것 같았어요. 지금 오늘 이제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 사회적으로 뭔가 이렇게 연결되지 않는 어, 자기의 캐리어에 대한 그런 뭐 하여튼 상실감 뭐 이런 것도 같이 있는 것 같아서 어, 그 문제 때문에 그게 이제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아, 이게 꼭 경제적 문제만은 아닌 얘, 얘들의 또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또 그런 거겠구나라는 걸 조금은 더 깊이 이해를 했고요.
어, 어, 아, 아,
또 이제 최근 이슈되는 문제를 한번 그냥 여쭙고 싶은데 지금 이제 유치원이 사립 유치원 문제 때문에 지금 예, 원아들을 모집을 안 하고 있대요.
아, 그렇죠.
그래서 저희 이제 손자가 이제는 유치원을 엄마가 지금은 데리고 케어를 하다가 보낼 때가 됐는데 원서를 받는 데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 아이들은 우선 이제 홀딩시키고 있대요. 근데 저희 아이들은 어, 지금 이 정부나 정책 같은 거에 굉장히 협조적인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니라고 얘기하니까 엄마들, 그러니까 유치원을 지금 보내고 유아들의 엄마들의 얘기가 이게 정부가 지금 추진하는 대로 되겠어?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되겠어? 이래봐야 결국 또 안 될 거잖아.
음, 음.
그렇게 되면 결국 피해는 우리가 받고 우리는 가지를 못하고, 그리고 유치원들이 지금 이제 문을 닫게 한다고 해도 그거
아, 아, 아.